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여자대학교 학생홍보대사 제21대 홍보바롬이 장영,
최은영입니다. 슈니 여러분, 올해는 서울여자대학교가 개교 60주년을 맞이한 특별한 해인데요.
네, 그래서 저희 홍보바로미가 개교 60주년을 기념하여 과거의 건물 모습과 현재 건물 모습을 비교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은 바로 서울여자대학교의 정문입니다.
서울여자대학교를 들어오시면 바로 보실 수 있는 곳인 만큼 깨끗하고 로고도 크게 박혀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과거에 이곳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네, 지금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인데요. 도로도 새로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장소로 함께 이동해 보실까요? 네, 이곳은 학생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학생 누리관입니다.
이 건물을 보시면 어느 한쪽은 벽돌, 어느 한쪽은 유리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우리 학교 건물 중 가장 크게 달라진 건물이 아닐까 싶어요.
과거에도 학생들이 이 건물을 많이 이용했는데요. 과연 과거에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여러분, 같은 공간이라고 믿겨지시나요?
과거 건물의 거의 반을 허물고 새로 증축을 한 것인데요.
학생 누리관에는 푸드코트를 비롯한 과방과 동방, 그리고 학생회실 등 학생을 위한 공간이 증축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실까요?
네, 이곳이 어디죠?
네, 이곳은 제 전공 수업이 주로 이루어지는 제1과학관인데요.
은영바롬의 전공이 뭐죠?
제 전공은 식품공학 전공입니다. 이곳은 자연과학대학 학우들이 전공 수업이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네, 여러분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눈치채셨나요?
과거에 비해 건물이 한층 더 올라간 모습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에코캠퍼스라는 명성답게 과거에도 화단에 많은 식물과 나무들이 심어져 있었고 지금도 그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실까요? 네, 이곳은 행정관입니다. 서울여자대학교의 여러 업무를 처리하는 공간인데요. 남문으로 들어오시면 가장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가로로 긴 건물입니다.
네, 행정관은 예전과 지금 모습이 크게 다르진 않지만 에코캠퍼스의 느낌을 조금 더 살리기 위해서 초록초록한 나무와 식물들을 많이 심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탁 트인 대운동장을 보면 속이 뻥 뚫리지 않으신가요?
네, 오늘 서울여자대학교 정문부터 남문까지 예전 모습과 지금 모습을 비교해가며 투어를 진행해봤는데요.
서울여자대학교는 개교 이래 60여 년 동안 많은 변화를 겪으며 성장해왔습니다. 그 변화가 잘 느껴지시나요?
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투어한 내용을 바탕으로 다른 홍보바로미들이 퀴즈 타임을 가질 예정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
안녕!